백이십오여 년 전 환자를 위한 혁신을 고민 하나로 시작해 전 세계 백오십여 개국 십만여 명 이상의 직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맞춤 의료의 길을 여는 선두 주자로 로슈는 전 세계 체외진단 일 위 진단사업부와 바이오 의약품 일 위 제약사업부로 구성된 글로벌 헬스케어 리딩 기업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책임지는 진단으로 한국 로슈진단은 환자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천구백구십 년에 설립됐습니다. 요람부터 무덤까지 환자 개개인이 최적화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혁신을 추구하며 맞춤 의료의 길을 여는 선두주자입니다. 생애 전주기를 아우르는 앞선 진단 기술로 한국 로슈진단은 다섯 개의 사업부가 협력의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 사업부, 분자진단 사업부, 병리진단 사업부, 당뇨관리 사업부, 디지털 인사이트 사업부. 사람을 우선으로 한국 로슈진단은 사람을 우선하는 기업 문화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재택근무 병행, 유연근무제, 패밀리데이 등 업무와 가정생활의 균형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이 다양한 환경에서의 직무 경험을 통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목표로 한국 로슈진단은 사람을 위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합니다. 아프리카 어린이 돕기 자선 걷기 대회, 아동학대 예방활동, 소아 당뇨 환자 후원, 여성이 건강한 사회 응원 등 환경보호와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한 방울의 혈액, 분자, 세포, 데이터로 시작하는 진단. 정밀한 과학적 사고와 윤리의식을 바탕으로 모두가 혁신적인 보건의료 서비스를 접하고 환자를 위해 보다 나은 내일을 열어갈 수 있도록 한국 로슈진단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로슈진단은 내일 환자가 필요로 하는 것을 오늘 행하라는 미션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한국 로슈진단.